화창한 봄날, 청와대 뜰에서 우리들을 반기시던 여사님께서는 항상 즐겨 드시던 보리밥을 함께 들자시며 밝게 웃으셨고, 불우한 이웃 찾으실 땐 언제나 청아한 학과 같이 꾸밈없는 사랑의 나래 펼치셨습니다. 그러한 여사님의 마음을 그들은 생을 다하는 그날까지 고이 고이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살아갈 것입니다. 벚꽃으로 마을길이 눈부신 밤, 하얀 몸매로 나타나시어 조용한 걸음 옮기시며 우리 서로 만나던 그때부터 당신을 고운 아씨로 맞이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외면하고 돌아서는 나 환자들, 그들의 일그러진 손목을 서슴없이 잡으시고 시리에 빠진 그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시던 여사님, 그 자애로운 모습이 지금도 우리들 눈에 선합니다. 태양볕 내려쬐는 길목에서 우리 다 같이 불우한 이웃 없이 살자시며 가슴마다 사랑의 열매 달아주시던 여사님, 이 열매 하나하나에 나라 사랑, 겨레 사랑이 알알이 연그러 있음을 우리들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당신의 혈관 속에 흐르고 있는 단 한 방울의 피가 내 이웃을 살릴 수 있다는 뜨거운 동포애에 서슴없이 헌혈하시던 여사님의 그 헌신적인 사랑을 어찌 우리가 잊을 수 있나이까. 뿐만 아니라 슬픔 없는 밝은 사회를 이룩하고자 소망하신 여사님의 뜻 따라 모인 양지회의 활동을 통해 여사님은 봉사의 촛대에 사랑의 불을 밝히셨습니다.
주로 양지회에서는 봉사 사업하고요. 이제 위로 사업을 했다고 할까요? 이제 그런 정도에서 그쳤는데 좀 더 금년에는 적극적으로요. 뭔가 남을 수 있는 거를 좀 해봤으면 싶은데요. 이를테면은 병원 같은 곳에 이렇게 방문을 갈 적에도요. 그 시기가 우리가 조금 명절을 앞당겨서 가고 이렇게는 했지만은 그 시기에 가면은 여러 분들이 많이 입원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반드시 그런 명절이 아니래도요.
여사님의 지고하신 사랑의 순리는 조국을 지키는 최전방의 용사들까지 결코 빼놓으실 수 없으셨습니다.
또는 어느 단체가 아니래도.
혹한에 얼어붙은 병사들은 당신께서 손수 떠주시던 뜨거운 국그릇을 들고 얼마나 기쁨에 넘치었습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건강은 어떠세요? 행여나 길 잃고 정 잃어 누우실까 걱정하시어 그 환한 박꽃 미소로 오래오래 사시라고 당부하시는 여사님의 은덕에 그들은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한여름 무명용사 무덤을 찾으시어 이 조국 이결에 지키다 산화한 외로운 고혼들을 달래시며 잡초를 뽑으시던 여사님의 그 정성, 어찌 어머님의 사랑이 아니옵니까? 그래서 거룩한 아들들의 희생을 값진 삶으로 이어가는 훌륭한 어머니들을 부르시어 격려해 주시던 여사님. 나라의 공이 큰 사람에겐 그들의 공이 더욱 빛나게 칭송해 주시고 나라 위해 봉사한 여성 지도자들에겐 더욱 그들의 활동이 열매 맺기를 기원하시던 여사님.